오전 9시 출근해서 쉐이크 한 잔 먹겠습니다. 자, 오늘 서브웨이 먹는 두 번째 날입니다. 두 번째. 여기 혹시 쿠폰 있어요? 네. 어저께 안 받은 건 받을 수 없죠? 쭉! 6시 3분. 퇴근 후 마지막 식사. 자, 오늘 3일차, 서브웨이 먹는 3일차. 하나 좀 반에 수업 있어서 하나 빨리 먹을게요. 현재 시각 2시 분. 지금 6시 59분인데 회원님이 조금 늦으신다고 하셔서 빨리 세 번째 식사할게요. 세 번째 샌드위치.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먹는 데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출근은 12시 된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 서브웨이랑 계란 2개 섭취합니다. 자, 오늘은 홍대점이 아니라 다른 지점에서 오늘 출근을 안 했기 때문에 자, 목요일 다른 지점에서 샀습니다. 못 찍었어요, 영상을. 11시 51분 첫 끼 먹을게요. 따끈따끈. 이 지점별로 이제 야채 넣는 양이 좀 다른데, 이곳은 상당히 얇고 안 넣어주네요. 저 상수역점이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쉐이크 안 먹고 닭가슴살이랑 야채 볶은 거, 볶은 거라기보다는 삶은 거죠. 이렇게 먹을게요. 한 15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후 3시 반. 두 번째 샌드위치 먹을게요. 세 번째 샌드위치 먹을게요. 150에서 한 200 되는 것 같아요. 요거랑 김치랑 해서 먹겠습니다. 11시에요. 제 마지막 식사 서브웨이랑 사이다 한잔 할게요. 자, 오늘은 다섯 번째 날 금요일. 자, 오늘도 서브웨이 왔습니다. 확실히 이제 상수역점이랑 다른 지점이랑 좀 다른 게, 이 샌드위치 크기가 다르네요. 크기가. 야채를 훨씬 많이 담아주는 느낌이에요. 느낌이 아니라 많이 담아줬어요. 만족합니다. 서브웨이 다이어트 5일차. 5일차 지금 몸이에요.
자, 출근 후 쉐이크 한 잔. 첫 서브웨이 먹을게요. 퇴근 후 6시. 두 번째 샌드위치 먹을게요. 11시 지났고요. 마지막 식사입니다. 서브웨이랑 계란 2개, 계란 사이다 먹을게요. 마지막 일요일이에요. 서브웨이 왔습니다.
네 개 다 세트로 이용하시는 거 맞으세요?
아니요, 단품으로 해주세요.
지금 로스트치킨 행사 중이라 세트가 훨씬 싼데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세트로 해주세요.
그러면 쿠키 4개 골라주세요.
초코칩으로 주세요.
초코칩을 더 드릴까요?
네. 음료수는 2개만 했습니다. 그리고 안에 쿠키 4개 있어요. 오, 오늘 대박. 자, 두 번째 서브웨이 샌드위치 먹을게요. 6시입니다. 오후 6시. 샌드위치 랑 계란 2개 이렇게 먹을게요. 자, 오늘 마지막, 11시고요. 네, 마지막 제로콜라랑 서브웨이 샌드위치 먹을게요. 서브웨이 다이어트 일주일차 끝내고 월요일 몸 체크할게요. 아직 지방이 좀 많이 남아있어요. 더 빼야 돼요. 자, 첫 인바디를 저번 주에 8월 17일 10시 36분에 쟀을 때 체중 74kg, 골격근량 36.6, 체지방량 10.2. 그래서 이제 체지방률이 13.7이었고요. 이렇게 온몸 구성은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오늘 8월 24일 10시 35분입니다. 최대한 시간까지 조금 맞춰봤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체중은 72.5, 골격근량 36.6, 체지방량 8.8. 체중 같은 경우는 1.5kg이 줄었고요. 골격근량은 그대로고요. 체지방량은 1.4kg 줄었습니다. 그래서 체지방률이 저번 주는 13.7이었는데 이번 주는 12.2네요. 그리고 체성분은 원래 왼쪽 다리가 표준이었는데 이제 표준 이상 됐고, 체지방 같은 경우는 그대로네요. 자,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서브웨이 다이어트가 이제 끝났고요. 일주일 동안 하면서 이제 제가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좋았던 점은 일단 맛있게 먹었다는 거. 이제 저처럼 이제 다이어트 식단, 이제 밥이랑 닭가슴살, 야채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먹었던 사람들은 이제 서브웨이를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질리거나 힘들진 않았고요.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상당히 배가 많이 고팠어요. 자, 하루에 4개 정도를 먹었는데요. 먹을 때는 괜찮았는데 먹고 나서 굉장히 공복감, 굉장히 배고픔을 많이 느꼈습니다. 시작한 다음에 하루 이틀 정도는 참을만 했는데 3일, 4일 지나갈수록 조금 많이 배가 고팠던 것 같아요. 그럴 때일수록 저는 이제 계란 섭취를 조금 했고, 음료로 이제 나랑드 사이다라든지 제로콜라 이런 것들을 조금 먹었습니다. 제로콜라는 안 먹었고 나랑드 사이다만 그렇게 먹었고요. 자, 제가 느꼈던 거는 뭐냐면, 만약에 배가 고파서 요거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야채 섭취를 조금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라든지 오이, 당근, 브로콜리, 파프리카 그런 것들로 조금 이제 먹는 양을 조금 늘려서 포만감을 조금 일으키는, 섬유질을 많이 섭취해서 포만감을 조금 늘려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거 외에는 크게 힘들거나 좀 불편한 건 없었던 것 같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주일 다이어트가 끝났고요. 다음에는 이제 다른 음식으로 제가 이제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를 할 거고요. 앞으로도 이러한 영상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이나 좋아요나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